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N 뉴스입니다. 장항선 복선전철화 사업이 보령 웅천에서 군산 대야 구간까지 확정되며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 구간 복선전철화가 완성됩니다. 양승조 충남지사는 지난 이십칠일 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장항선 보령 웅천역에서 전북 군산 대야역 삼십구 점 구 킬로미터 구간 복선전철화가 최근 기획재정부 총사업비 조정심의에서 최종 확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장항선 웅천에서 대야 구간은 지난 이천십칠 년 예타 당시 단선전철로 계획됐습니다. 이에 충남도와 노박래 서천군수, 김태흠 국회의원 등 지역 정치권은 웅천에서 대야 구간만 단선으로 남을 경우 서해선과 석문산 단선 운행 시 선로 용량 부족 사태가 발생해 전체 효과가 반감된다며 전 구간 복선전철화를 지속적으로 요청했습니다.
전 구간 복선전철화가 확정된 이번 기재부 총사업비 조정심의에서는 웅천에서 대야 구간 복선전철화 사업비 천사백구십팔억 원이 증액 반영됐습니다. 이에 따라 아산 신창에서 군산 대야까지 백십팔 점 육 킬로미터 구간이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일조 삼십이억 원을 들여 복선 전철화됩니다. 장항선 전구간 복선 전철화 사업이 완료되면 서천 장항역에서 서울 영등포역까지의 일반 철도 이동시간이 기존 세 시간 십 분에서 삼십 분가량 줄어듭니다. 특히 서해선 개통과 경부고속철도 연결까지 마무리되면 서천에서 서울까지 서해안 고속철도망이 완성되며 이동시간이 칠십 분 안팎으로 줄어듭니다. 충남도가 한밭대, 충남신용보증재단과 함께 내포신도시 내 기업 성장을 지원하는 교육시설 구축과 기업 금융지원에 나선다고 지난 이십칠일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각 기관은 교류 협력을 통해 내포신도시 내 교육시설을 구축하고 스타트업 육성 및 기업 성장 지원 사업을 추진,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합니다. 한밭대는 이번 협약으로 내포 신도시의 기업의 성장을 지원하기 위한 창업보육센터 등 교육시설 구축과 스타트업 교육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충남신보는 내포신도시 교육시설이나 한밭대 창업보육센터의 교육을 이수하고 도내에서 사업을 하는 스타트업을 대상으로 특례보증을 지원합니다. 또한 충남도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스타트업 인재 발굴, 스타트업 도내 이주 지원 등 한밭대와 폭넓은 교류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양승조 충남지사가 노인 친화정책 모색을 위해 지난 이십사일 전북 고창 웰파크시티를 방문했습니다. 고창 웰파크시티는 은퇴자 등 노인을 위한 건강형 리조트로 노인 친화도시 모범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백오십만 제곱미터의 부지에 노인 복지주택과 병원, 온천, 골프장, 식당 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노인 복지주택의 경우 방마다 비상벨이 설치돼 위급 상황 발생 시 의료진이 긴급하게 찾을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현재 웰파크시티는 전북 지역을 넘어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도 찾아올 정도로 노인을 위한 병원으로 명성이 높습니다. 양 지사는 충남만의 특색 있는 노인 친화 도시를 만들어 미래에 대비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충남도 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율은 십구 점 육 퍼센트로 전국에서 여섯 번째로 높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지난 이십사일 계룡 지역에 맞춤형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논산 계룡교육지원청 계룡교육지원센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개소식은 김지철 교육감, 최홍묵 계룡시장, 윤재은 계룡시의장, 충남도의회 교육위원회 조철기 위원장을 비롯한 교육 관계자 및 지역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계룡교육지원센터는 계룡 지역의 교육지원청 부재에 따른 지역 주민의 불편을 해소하고 학생, 학부모의 교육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총사업비 팔억여 원을 투입해 약 구 개월의 준비 기간을 거쳐 지난 이십칠 일 본격적인 업무를 개시했습니다. 센터에는 장학사 등 여섯 명의 교직원이 근무하게 되며 주요 업무는 놀매 종합체험센터 운영, 자유학년제 고교학점제 지원, 교육복지, 저소득층 학생 지원, 학생 상담과 위클래스 지원, 특수교육 지원, 진로진학 상담 지원, 학원 및 교습소 감독 등입니다. 개소식에 참석한 김지철 교육감은 센터 개소로 계룡 지역 학생, 부모에게 다양하고 수준 높은 교육 서비스 제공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대전시는 소상공인의 경영 애로사항 해결과 혁신성장 지원을 위해 소상공인 성장도약 지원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십칠 일 시청에서 열린 협약에는 하나은행, 하나금융축구단, 대전신용보증재단 등 다섯 개 기관이 참여했으며 소상공인 금융지원 확대와 함께 홍보 지원에 상호 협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대전시는 이천이십일 년도 자영업 닥터제 참여업체를 대상으로 육십억 원 규모의 경영 안정자금 대출을 지원하게 됩니다. 협약에 따라 대전신용보증재단은 특례보증을 지원하고 하나은행은 대전신용보증재단의 보증서를 통해 대출 업무를 실행합니다. 또한 하나은행과 하나금융축구단은 소상공인 매출 증대를 위해 소상공인 사업장 홍보에 적극 나서기로 하며 하나은행 영업점 객장 내 티비, 대전 하나시티즌 홈페이지를 활용하여 소상공인 사업장을 홍보합니다. 대전시는 스타트업 파크 조성사업 추진 관련 주민설명회를 대전 팁스타운 삼 층 타운홀에서 지난 이십사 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설명회는 대전 스타트업 파크에 대한 지역민의 이해를 돕고 앵커시설 구축에 대한 의견을 듣고자 마련됐습니다. 이번 사업은 대전시가 이천이십 년 구월 중소벤처기업부 공모사업으로 선정돼 국비 백이십육억 원을 지원받아 추진되고 있으며 유성구 궁동 일대를 한국형 실리콘밸리를 만들겠다는 계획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대전 스타트업 파크는 충남대와 카이스트 사이 유성구 궁동 일원에 이미 문을 연 디브릿지 세계소, 대전 팁스타운, 그리고 유성구 궁동 일대에 들어설 예정인 스타트업 집적지를 의미합니다. 스타트업 파크는 지역 인프라와 창업 지원 역량을 결집해 지역경제 활성화, 혁신기술 창업 성장, 양질의 일자리 창출 등을 통해 선순환 혁신 창업 생태계 조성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급성 간부전으로 쓰러진 어머니를 살리기 위해 자신의 간을 기증한 보령시 공무원의 이야기가 조명되고 있습니다. 화제의 주인공은 보령시청 수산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성태 팀장입니다. 김 팀장의 어머니 최영순 씨는 십일 년 전 뇌졸중으로 쓰러진 남편을 대신해 집안의 가장으로 굳은 일을 도맡아 하며 생계 유지에 힘써왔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최 씨는 급성 간부전으로 쓰러져 삼 일에서 사 일 안에 간이식을 받지 않으면 생명이 위태롭다는 진단을 받게 됐는데요. 김 팀장은 수술 적합 판정을 받자마자 자신의 간 일부를 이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장한 어머니와 효심 깊은 아들의 이야기는 최근 한 방송사의 프로그램에서 소개되면서 재조명돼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시기에 잔잔한 감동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김동일 보령시장은 어머니에 대한 극진한 효성과 다복한 가정을 이룬 김 팀장은 만세보령의 자랑이자 모든 공직자의 귀감이다라며 김 팀장을 격려했습니다. 충남 서천군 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은 증가하고 있는 반면 연휴를 기점으로 신규 확진자는 오히려 늘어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는 지난 이십칠 일 사 분기 백신 접종 계획을 발표하며 소아, 청소년, 임신부에 대한 백신 접종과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한 부스터샷 접종을 시월부터 시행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로 인해 특히 고령 인구가 많은 서천 지역의 방역망은 더 촘촘해질 것으로 기대되면서 SBN 서해방송이 앞으로 이뤄질 백신 접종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지난 이월부터 시작된 서천 지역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은 삼 분기까지 인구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 접종 완료를 목표로 추진됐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기준 일 차 접종 완료자는 사만 삼백육십팔 명으로 인구 대비 팔십 퍼센트를 달성했으며 얀센 백신을 포함한 이 차 접종 완료자는 삼만 천삼백칠십육 명으로 약 육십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접종률은 높아지고 있지만 추석 이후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면서 연휴로 인한 감염 확산 여파가 우려되고 있는데요. 미접종자 감염과 돌파 감염 등 코로나십구 확산세를 끊어내기 위해 정부는 사 분기 백신 접종 계획을 발표하며 내달부터 소아, 청소년, 임신부 대상 백신 접종과 고위험군 부스터샷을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십이 세에서 십칠 세에 해당하는 서천 지역 소아, 청소년 천구백여 명은 화이자 백신 자율접종이 가능하며 특히 기저질환 보유 청소년에게는 접종이 강력 권고됩니다. 십육 세에서 십칠 세는 시월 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사전 예약이 가능하고 시월 십팔일부터 십일월 십삼일까지 접종이 이루어집니다. 이어 십이 세에서 십오 세는 시월 십팔일부터 십일월 십이일까지 사전 예약이 가능하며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접종이 완료될 전망입니다.
이들의 접종 간격은 삼 주이며 본인 혹은 대리 예약을 통해 사전 예약한 뒤 보호자 동의를 거쳐 의료기관에서 접종이 가능합니다. 지난 이십칠일 기준 서천군에 주소를 둔 보건소 등록 구십칠 명의 임신부도 사 분기부터 화이자 또는 모더나 백신 접종이 허용됩니다. 이들의 사전 예약은 시월 팔일부터, 접종은 시월 십팔일부터 실시되며 기저질환이 있거나 십이 주 미만 초기 임신부는 사전 진찰을 마친 뒤 접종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질병청에 따르면 임신부의 접종 간격은 화이자 백신 삼 주, 모더나 백신 사 주이며 일 차 접종 후 임신을 하더라도 이 차 접종이 가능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 천구백여 명과 의료진 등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추가 접종을 진행하는 이른바 부스터샷의 사전 예약은 시월 오일부터 시작됩니다. 부스터샷은 이 차까지 백신 접종을 완료하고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접종이 가능하며 대상자는 개별적으로 안내하고 순차적으로 접종이 이루어집니다. 모든 연령층의 사전 예약은 누리집과 콜센터, 접종기관, 보건소 등의 유선 연락을 통해 가능하며 접종은 이전과 같이 접종센터 또는 군내 열여덟 개소의 위탁 의료기관에서 실시될 예정입니다. SBN 뉴스 황희서입니다. 구월 이십팔일 기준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무려 이천이백팔십구 명입니다. 추석 명절 연휴가 휩쓸고 간 자리에는 확진자 수 사천 명대 임박이라는 숫자만이 위태롭게 남겨져 있는데요. 최근 충남 서천군 코로나십구 확진자 추세를 살펴보면 명절 기간 타 지역 확진자 접촉이 주를 이루고 있는 상황에서 타 지역으로부터의 캠핑족 유입이 많은 서천군 캠핑장은 방역이 뚫리기 일보 직전입니다. 현재 서천군 일부 캠핑장에는 노마스크족에 대한 제재도 없고 발열 체크와 출입자 명부 관련 기록도 모두 캠핑족 스스로에게 맡겨져 있는 허술한 상황입니다. 유일한 기자입니다.
생면부지의 사람들이 뒤엉키는 곳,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에 역행하는 행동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캠핑장입니다. 추석 감염이 본격 반영되는 이번 주가 확진자 수 최대 고비지만 이 고비를 넘긴다 해도 시월에는 황금 연휴가 기다리고 있어 방역당국과 관광명소 지자체의 모습은 산 넘어 산입니다. 현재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캠핑장에 여행객들이 대거 몰리고 있는데 좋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텐트 간 이 미터 거리두기는 지켜지지 않고 중간중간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돌아다니는 모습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캠핑장 나무에 걸려있는 마스크 착용 홍보 현수막과 안심콜 시스템은 무용지물로 전락한 지 오래입니다. 여기에 코로나십구 감염자의 기본 증상인 발열 체크조차 개인 스스로에게 맡겨져 있어 관리가 시급해 보입니다.
열 체크나 뭐 이런 것도 설명 좀 들으셨나요, 혹시?
그런 건 따로 못 했습니다.
안심콜 전화 혹시 다 하셨죠?
어, 그것도 안 한 것 같아요.
그것도 말씀 따로 없었었나요? 아.
충북 청주시는 청주시에 위치한 유명 캠핑장을 지난 칠월부터 현재까지 무기한 폐쇄하고 있는 실정이고, 캠핑장 집단 감염 사례로 알려진 강원도 홍천 캠핑장에서는 최근 아홉 명의 일가족이 코로나십구에 감염이 되며 캠핑장 방역에 비상이 걸렸었습니다. 사적 모임 인원 제한으로 여행 한번 제대로 갈 수 없고 특별한 제한이 없는 캠핑장으로 몰려들며 낯선 사람들과 가족들 간 연쇄 감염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이에 서천군의 문의 결과 캠핑장 운영 업주들에게 추가적인 계도사항을 전달할 예정이고, 춘장대 해수욕장 방역요원 세 명이 추가로 투입됐지만 캠핑장까지는 관리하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 혹시 아직 방역 지침 같은 건 아직 따로 더 마련된 건 없을까요?
일단 저 업주들한테 이제 계도하는 식으로 그렇게 해야죠. 그 해수욕장 인근에는 방역요원 지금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야영장까지는 하지 않고 있어요.
한편 보건당국과 미군 질병예방통제센터에서 내놓은 대표적인 휴양시설 방역 지침을 살펴보면 텐트 사이 거리를 이 미터 이상 띄워주고 텐트 안 밀폐된 공간을 수시로 환기하기입니다. 서천군은 지역 실정에 맞는 합리적인 캠핑장 관리 지침 마련이 절실해 보입니다. 또한 캠핑족들 역시 철저한 방역수칙 지키기로 선진 시민의식에 걸맞은 모습이 필요해 보입니다. SBN 뉴스 유일한입니다.
서천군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팀장의 역할과 중요성을 되새기는 시간인 중간관리자 리더십 강화 교육이 농업기술센터 농업인 교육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날 교육에서 노박래 서천군수는 소통과 솔선수범 정신을 강조하며 이 두 가지로 슬기롭게 서천군을 함께 이끌어가자고 당부했는데요. 또한 시대의 이해와 세대공감 리더의 조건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맡은 전명수 강사는 미디어를 활용해 세대공감 및 리더십 교육을 재밌게 진행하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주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십칠일 진행된 중간관리자 리더십 강화교육에서 특강을 맡은 노박래 서천군수는 팀원들과의 소통과 솔선수범을 강조하며 이 두 가지로 업무를 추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소통이잖아요. 중간관리자는 소통을 잘 해야 되잖아요. 또 솔선수범해야 되고.
이어 중간관리자로서 상황에 대한 적절한 대응으로 발전된 서천군을 만들고 국민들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에 교육에 참여한 중간관리자들은 박수로 군수의 특강에 대한 감사 인사를 표했습니다.
이날 세대공감과 리더십 교육을 진행한 전명수 강사는 세대공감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서로를 이해해야만 공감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대공감의 시작은 상대에 대한 관심으로부터 비롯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관심입니다. 관심. 지금에 있는 구십 년생들이 어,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뭘 좋아하고 어떤 것들을 어, 뭐 말은 어떻게 하고 그들은 뭘 좋아하고 그들은 놀이 문화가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바로 중요합니다.
이에 따라 전 강사는 교육 참여자들에게 요즘 세대가 쓰는 신조어 테스트를 진행하고 영상 매체를 활용해 구십 년생에 대해 알아보며 웃음 가득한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한편 이번 교육은 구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총 두 차례에 걸쳐 진행됐으며 육 급 이상 팀장 백오십육 명이 교육에 참여했습니다. 이번 교육으로 교육 참여자들이 중간관리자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책임감을 가짐으로써 미래가 기대되는 서천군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SBN 뉴스 이주혜입니다.
충남 서천군에서 지난 이십육일과 이십칠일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세 명 발생하며 누적 백이십칠 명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이십육일 확진된 서천 백이십오 번 확진자와 백이십육 번 확진자는 서울 지역 거주자로 연휴 기간 다른 지역 확진자와 접촉했습니다. 이후 여행차 방문한 서천 지역에서 안내 문자를 통해 검사를 받은 뒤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확진된 서천 백이십칠 번 확진자 역시 타 지역 거주자로 서천군 보건소 방문 검사 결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서천군은 확진자를 소관기관으로 이관할 계획이며 역학조사를 통해 밝혀진 사항은 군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할 예정입니다. 충남 서천군이 내달 십일 임산부의 날을 기념해 아이 낳기 좋은 서천 만들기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서천군 보건소는 행사 당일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서천 특화시장과 군청 사거리 등 시가지를 돌며 서천군의 출산장려 제도를 홍보하고 저출산 극복을 위한 의식전환 캠페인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서천군 출산장려금 지원제도는 첫째아 오백만 원부터 다섯째아 삼천만 원까지 장려금 지급, 분만비 최대 사십만 원 지급, 산후 건강관리비 최대 백만 원 지급, 초음파, 기형아, 고위험군 검사 쿠폰 지원, 산모와 신생아 건강관리 서비스 제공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임산부 참여자를 대상으로 힐링 숲속 태교, 요가, 꽃꽂이 강좌 등을 마련해 임산부들의 안정적인 태교를 돕고 있습니다. 이문영 서천군 보건소장은 현재 청년층 저출산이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다며 출산 관련 지원 내용을 적극 홍보해 임산부가 걱정 없이 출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계속해서 지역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서천소방서는 자율안전관리 문화 정착을 위해 소방시설 점검기구를 연중 무상대여 서비스한다고 밝혔습니다. 대다수의 국민들이 소방점검 장비를 보유하고 있지 않고 사용법 미숙으로 자율적인 소방시설 점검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무상 대여와 함께 사용법도 같이 교육하고 있습니다. 소방시설 점검기구 대여를 희망하는 국민은 서천소방서로 문의하면 됩니다.
서천군 서면은 한국중부발전 신서천발전본부와 서면사랑후원회가 연휴 기간 동안 발전소 주변 지역 및 관광지 주변에 코로나십구 차단을 위한 방제 작업을 실시했다고 지난 이십사일 밝혔습니다. 이번 소독은 고향 방문 등으로 외부 관광객 이동이 집중됐던 시기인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지역 내 각 마을회관 및 공공시설을 시작으로 유동인구가 많은 관광지인 홍원항, 춘장대 해수욕장, 마량항 등에 집중적으로 진행됐습니다.
서천군 청소년수련관 제팔 기 청소년 운영위원회 비열한 녀석들은 지난 칠 일부터 에스엔에스를 이용한 환경 캠페인 쇼미더 환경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 캠페인은 코로나십구 이후 플라스틱 사용에 대한 문제의식 제기에서 시작됐으며 쓰레기 줍기, 분리수거하기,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텀블러 이용하기 등 환경보호 활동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기록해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활동입니다. 캠페인은 기한 없이 상시로 운영될 계획이며 참여자를 대상으로 자원봉사 한 시간과 선착순 선물이 증정될 예정입니다.
와, 아니, 우리 지역에 힘이 되는 금융이 있다고요? 어머, 진짜요?
진짜 진짜 진짜야. 엠지 진짜야. 엠지가 힘이 될 거야.
나를 위한 진짜 금융.
엠지 새마을금고.
이상으로 SBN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